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가끔 산책을 나가서 들꽃을 봅니다. 평상시 잡초라고 생각하고 유심히 보지 않았지만 봄이 되면 자신이 주인공임을 알리듯이 화려하고 이쁜 꽃을 피워냅니다. 세상 어디에서 볼 수 없는 자신만의 솜씨로 화려한 색, 출중한 디자인을 뽐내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냅니다. 하나의 꽃을 보면 완벽하게 지음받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부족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손댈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사람은 성형수술을 해서 인위적으로 외모를 바꿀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작품은 사람이 손댈 필요 없이 완벽하게 지으셨습니다. 하나의 꽃을 보더라도 하나님의 작품은 완벽하고 완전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볼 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존귀하게 지음받게 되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지으실 때 다른 창조물과 다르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은 것이 아니라 사람의 형상 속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독특한 사랑으로 지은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결단코 찾을 수가 없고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어느 인생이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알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깨닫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사실, 이 한 가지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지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왜 착하고 좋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도록 그 고통을 안 돌아보십니까? 왜 착하고 착한 사람이 악한 사람보다 더 가난하고 억울한 일을 겪고 힘들게 되는 것입니까? 주님, 내가 외로울 때 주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주님, 내가 슬픈 일을 당할 때 어디 계셨는지요? 주님, 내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주님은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것인지요?
주님, 내가 상처받고 위로가 필요할 때 주님은 나에게 위로와 회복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주님, 지금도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주님, 내가 죄로 인해 넘어질 때에도 주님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기에 대한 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고 넓으시다라는 사실을 믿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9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우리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고 우리가 이해되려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내 계획, 내 뜻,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계획과 사랑은 절대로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은 예수님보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고 넓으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